김광현의 첫 상대는 미국의 1번 타자 제이콥 메이. 번트를 댔습니다. 1루수 태그하면서 아웃. 초구의 기습을 노렸던 제이콥 메이였는데 오늘 1루수로 선발 출장한 오재원이 처리했습니다. 2번 타자 아담 프레이저 들어왔습니다. 삼진. 김광현의 첫 탈삼진 두 타자만에 기록됐습니다. 투아웃. 다음 3번 타자 브렛 아이브너 바깥쪽 삼진 아웃. 연속 삼진으로 1회를 마무리하는 김광현입니다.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요. 다시 1번 타자 제이콥 메이가 선두입니다. 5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정근우 뒤로. 정근우, 정근우! 아, 놓쳤습니다. 제이콥 메이의 2루타로 기록됐습니다. 자, 2루수 정근우가 쫓아갔던 공이었는데요. 아쉽게도 포구에 실패했습니다. 조금은 찜찜한 첫 안타를 허용하는 대한민국입니다. 다음 2번 타자 아담 프레이저. 주자 2루에 있고 초구 번트. 황재균이 처리했습니다. 첫 출루가 이루어지자마자 희생번트를 택하는 미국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3루. 3번 타자 브렛 아이브너. 스윙 삼진! 주자 3루 위기에서 잡은 귀중한 탈삼진입니다. 투아웃. 주자 3루 이어지고 이어지는 4번 타자 댄 블랙. 3루수 황재균이 막아넣습니다. 1루에 3아웃. 노아웃 2루 원아웃 3루의 위기를 극복하는 김광현입니다.
스포츠 전문기자, 변호사, 의사도 함께한다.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국내 최대 규모 스포츠 정보 공유방.
5번 타자 맷 맥브라이드가 선두 타자입니다. 높은 변화구를 끌어왔습니다. 좌익수 김현수의 키를 넘겼습니다. 맷 맥브라이드의 2루타. 미국이 다시 한번 선두타자 2루타로 출루합니다. 6번 타자 조 스클라파니. 김광현의 첫 볼넷이 나오는데요. 투 스트라이크 후에 볼 4개가 연속해서 들어왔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와 2루. 7번 타자 페스토니키. 바깥쪽 때렸습니다. 우중간 떨어지는 안타. 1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 3루까지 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노볼 투 스트라이크를 잡아놓고 허용한 적시타라서 더 아쉽습니다. 미국이 선취점을 올렸고 8번 타자 댄 롤핑. 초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멀리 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댄 롤핑의 적시 2루타입니다. 미국이 4타자 연속 출루를 이어가면서 2점째를 뽑습니다. 스코어는 2대0. 노아웃 2루와 3루 이어지고 9번 타자 엘리어 소토. 투수 김광현 잡아놓고 주자 묶었습니다. 원아웃.
1번 타자 제이콥 메이는 볼넷입니다. 원아웃 주자 만루가 되는데요. 이렇게 되자 벤치에서도 결단을 내립니다. 선발 김광현이 75개 투구수를 기록하고 내려갑니다. 5회만 안타 3개, 볼넷 2개가 집중됐던 것이 아쉬웠고요. 조상우가 올라왔습니다. 프레이저 빠른 볼 삼진! 조상우가 힘으로 프레이저를 눌렀습니다. 한 고비를 넘어섰고 투아웃. 여전히 주자 만루에서 브렛 아이브너 다시 빠른 볼 삼진! 만루 위기 탈출! 조상우가 만루의 추가 실점 위기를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볼넷과 안타로 조상우가 노아웃 1, 2루를 허용하자 정우람이 올라왔습니다. 스클라파니 볼넷인데요. 첫 타자 승부에서 볼넷, 노아웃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다음 페스토니키 오른쪽 방향 우익수 민병헌. 민병헌 잡았고 3루 주자 홈으로 뛰지 못합니다. 일단 실점 없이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았습니다. 원아웃. 다음 타자 댄 롤핑 스윙 삼진 투아웃. 과연 정우람이 노아웃 만루 위기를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지요. 엘리어 소토 왼쪽 3루수 막아놓고 베이스 터치 3아웃. 공화국전 때 기억 완벽하게 되살렸습니다. 네 번째 투수 심창민이 마운드에 있고요. 원아웃 주자 1루 소토 바깥쪽 삼진. 심창민이 2이닝을 소화하고 자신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우리나라는 9회 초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이현승에게 맡겼습니다. 타석에는 제이콥 메이. 약간 깎여 맞은 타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수 교체가 통했습니다. 동점을 유지. 승부치기로 들어가는 10회 초 우리나라는 우규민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노아웃 주자 1, 2루. 아담 프레이저 번트를 댔습니다. 우규민 바운드 처리 3루부터 그리고 2루, 2루도 아웃 더블 플레이. 노아웃 1, 2루가 순식간에 투아웃 1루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자, 우규민 투수의 의도적인 원바운드 처리. 이 수비가 한 번에 투아웃 가져왔습니다. 최상의 번트 수비를 선보였던 대한민국. 브렛 아이브너 주자 뛰었고 1루에서 태그 세이프. 아, 이 세이프 판정에 2루수 정근우 선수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표정인데요. 아, 지금은 글러브 위에다가 슬라이딩을 했는데 이걸 세이프라고 했네요. 너무나 아쉬운 판정인데요. 그리고 아이브너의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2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2루에서도 세이프. 아하, 좀 억울한 2루 세이프 판정 이후에 실점까지 이어지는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스코어는 3대2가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노아웃 1, 2루에서 이용규부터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이 솟구친 타구, 이용규가 번트 실패 후에 뜬 공으로 아웃됐습니다. 원아웃. 다음 김현수. 김현수의 타구도 좋지가 못합니다. 내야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그리고 다음 타자 박병호. 박병호 볼넷으로 나가면서 투아웃 주자 만루. 이제 승부의 키는 다음 타자 강민호에게 넘어갔습니다. 강민호의 타격. 하지만 느리게 굴러가면서 1루수 이렇게 태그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3대2. 우리나라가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미국에 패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3승 2패, B조 3위로 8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스포츠 분석, 파워볼 분석계의 top class들만 모였다. 5년째 스포츠 라이브 스코어 파워볼 분야에서 국내 업계 랭킹 1위 석권. 최고의 전문가들이 고급 자료를 바탕으로 한 분석 픽을 가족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적중률보단 수익률입니다. 베팅이 아닌 재테크입니다. 저희 가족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오픈 채팅 링크를 클릭해주세요.